오늘 이제 도함수의 활용 마지막 시간인데요. 평면 위에서의 평면 위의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속도와 가속도를 살펴보는 형태를 문제를 풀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 평면 위의 운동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볼 때 속도와 가속도를 문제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속도, 가속도, 속력이라고 합시다. 속력, 뭐 가속력이라고 하는 형태를 볼 때 원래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벡터예요. 속도, 가속도라고 얘기하는 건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이놈은 벡터가 돼요. 벡터. 그 다음에 속력, 가속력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스칼라라고 얘기하는 것을 배워야 돼요. 스칼라라고 하는 걸 배워서 속력, 가속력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속력은 속도의 뭐라고 얘기하면 되냐면 절대값, 크기라고 하는 개념. 가속력이라고 얘기하는 건 가속도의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배우셔야만 합니다. 벡터 쪽에서. 그런데 여기서 지금 벡터를 아직 안 배운 상태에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보죠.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요. 점 P라고 얘기하는 것이 X는 FT예요. 그 다음에 Y는 GT라고 얘기하는 형태로 시각이 변함에 따라 X의 위치와 Y의 위치가 바뀌어지는 거야. 즉 시각이 변함에 따라 X, Y가 여러분들이 변한다라는 거잖아. 그지? 이것을 우리가 R에서 R제곱으로의 변환이라고 해서 시각이 변함에 따라서, 그러니까 수직선 위에 있는 시각이 변함에 따라서 좌표 평면에 있는 점으로 이동되는 어떤 변환에 대한 모습이란 말이야. 그랬을 때 어쨌든 시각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좌표 평면 위에서 어떤 점 X와 요 점 X 시각이 변했어. 요게 X는 T에서의 위치야. 요거 뭐야? Y도 T에서의 위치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표시가 되었을 때 어떤 그래프인지는 나도 몰라요. 이렇게 표시가 됐을 때 요것을 x 플러스 델타 x야. x 플러스 델타 x 변화량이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점을 뭐야? Y 플러스 델타 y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원하는 건 속도가 얼마냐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 속도가. 속도 어떻게 찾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 요 길이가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델타 x가 되잖아. 그지? 요 길이가 뭐가 돼? 델타 y가 되잖아. 그지? 델타 y가 됐을 때 시각 t에서의 변화량에 대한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속도 가속도를 이거를 수직선에서 이거를 수직선이라고 생각해 놓고 문제를 풀게 되면 이게 위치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잘 봐. X는 FT라고 주어지고 Y는 GT라고 주어졌을 때 속도는 뭐니? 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쓰잖아, 여러분들이. Prime이라고 쓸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F prime T, 그 다음에 속도는 뭐니? 라고 얘기하면 G prime T. 그래서 정의가 되기를 dt 뭐라고 얘기하면 dx. 요거는 뭐지? dt Dy라고 얘기했던 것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건 x좌표에 대한, 그러니까 x축에 대한 것만 봤지만 이제는 뭐야? xy축을 동시에 보겠다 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x하고 x, y라고 얘기한 어떤 관계식이 있을 때 v라고 하는 속도에 대한 점에 대한 모습은, 속도는 dt dx, 뭐야? dt dy더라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그 개념을 통해서 알파라고 얘기하는 가속도는 어떻게 되겠니? 한 번 더 미분하면 되겠잖아. 그래서 dt의 제곱에 d제곱에 x가 될 것이고, 컴마 dt의 제곱에 d제곱에 y가 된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속력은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하게 되면 v의 뭐야? 절대값, 속도의 절대값. 가속력 어떻게 구합니까? 알파의 가속도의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때 이거 벡터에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벡터. 벡터는 이제 점의 좌표로 표시한 건데 위치 벡터의 형태로 해서 원점에서부터의 거리, 크기니까, 벡터의 크기니까 원점에서부터의 거리라고 그냥 단순하게 좀 여러분들이 지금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dx의 뭐야? 제곱에 원점에서부터의 거리니까 더하기 dt dy의 뭐가 되더라? 제곱이 되더라. 그럼 가속력은 뭡니까? 루트에 dt의 제곱에 d제곱의 x의 제곱 더하기 dt의 제곱에 d제곱의 y의 뭐야? 제곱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벡터 단원에서 배워야 될 내용인데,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만 정확하게 이해가 될 텐데 여러분들이 벡터를 안 배운 상태에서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평면 위에서의 운동에서 속도, 가속도라고 얘기하면 벡터다 라고 하는 걸 알고 있고 방향성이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속도를 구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냥 x에 관해서 미분하면 되고 t에 관해서 미분하면 되고 x좌표를 t에 관해서 미분하면 속도 나오지. 우리 아까 배웠던 속도, 가속도에서 x축 위에 대한 것을 분리시켰다고 생각하면 돼. x좌표 따로 보고 y좌표 따로 보고, 가속도도 마찬가지로 한 번씩 더 미분하면 되는데, 속력과 가속력은 위치 벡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점에서 벡터의 크기를 설명하는 거니까 원점에서부터의 거리다 라고 하는 형태로 문제를 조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한테 속력하고 가속력에 대한 부분은 벡터에서 배우니까 지금은 원점에서부터의 거리로 계산한다. 미분된 그 점의 좌표를 또 이계 도함수로 미분된 가속도를 원점에서부터의 거리를 구한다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문제를 풀어갈 때 여러분들이 도움이 좀 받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선은 속도, 가속도는 뭐라고? 벡터입니다. 아시겠죠? 속력, 가속력은 크기, 길이, 스칼라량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잠시 후에 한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